사진 출처, 상속 포기와 관련된 법적 문서를 나타내는 이미지 챗지피티 생성, 상속 포기 후에도 채무를 변제해야 할까? 판결과 소멸시효의 법적 쟁점. 상속인은 피상속인의 재산뿐만 아니라 채무까지도 승계하는 것이 원칙이다. 그러나 상속인이 이를 원치 않을 경우 법적으로 상속을 포기할 수 있는 제도가 존재한다. 민법 제천사십일 조에 따르면 상속 포기는 상속 개시 후 삼 개월 내에 가정법원에 신청해야 하며, 이를 통해 상속인은 처음부터 상속인이 아니었던 것과 같은 법적 효과를 갖게 된다. 하지만 상속을 포기했다 해도 특정한 상황에서는 채권자가 법적 조치를 시도할 가능성이 있어 주의가 필요하다. 가장 큰 쟁점 중 하나는 상속 포기 후에도 채무에 대한 법원 판결이 유효한가의 문제다. 원칙적으로 상속 포기가 인정되면 채권자는 해당 상속인에게 채무 변제를 요구할 수 없다. 그러나 상속 포기 절차를 진행하기 전에 채권자가 법원에서 채무를 인정하는 판결, 승소 판결을 받은 경우 상황이 달라질 수 있다. 즉 상속 포기 전에 이미 판결이 확정된 경우라면 상속 포기 후에도 강제집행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다. 반면 상속 포기 후에 내려진 판결은 상속인의 법적 지위가 없으므로 무효가 된다. 따라서 채권자가 판결을 통해 상속인에게 책임을 묻는 것은 원칙적으로 불가능하지만 상속 포기 이전에 발생한 법적 책임이 남아있다면 개별적인 검토가 필요하다. 또한 상속 채무의 소멸시효는 중요한 고려사항이며 채무의 종류에 따라 그 기간이 달라진다. 일반적으로 민법 제백육십이 조에 따라 일반 채무의 소멸시효는 십 년이며 상법 제육십사 조에 따라 사업 관련 채무, 상사채무는 오 년의 소멸시효가 적용된다. 한편 은행 대출의 경우 계약 조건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오 년에서 십 년 사이에 소멸시효가 적용된다. 소멸시효는 보통 피상속인의 사망일을 기준으로 시작되지만 만약 채권자가 법원 판결을 통해 강제집행을 시도하는 경우 판결 확정일로부터 십 년 동안 시효가 연장될 수 있다. 따라서 단순히 상속 포기를 했다고 해서 모든 법적 책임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며 채무가 실제로 소멸했는지 여부를 개별적으로 확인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와 함께 상속 포기 후에도 법적 문제를 피하기 위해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다. 먼저 상속 포기와 한정승인을 구별할 필요가 있다. 한정승인은 상속 재산의 범위 내에서만 채무를 변제하는 방식이므로 상속을 완전히 회피하려면 상속 포기를 선택해야 한다. 또한 상속 포기 이후에도 채권자가 소송을 제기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법원 판결이 나오기 전에 신속하게 상속 포기를 신고하는 것이 중요하다. 한편 피상속인이 사망 전에 재산을 증여했거나 상속 포기를 통해 특정한 재산을 보호하려 한 경우 채권자가 사해행위 취소 소송을 제기할 가능성도 있다. 즉 상속 포기가 채권자로부터의 변제를 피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되었다고 판단될 경우 법적으로 다툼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신중한 대응이 필요하다. 상속 포기를 하면 법적으로 상속 채무를 부담하지 않게 되지만 상속 포기 전에 확정된 채무 판결이 있을 경우 강제집행 가능성이 있으며 채권자가 추가적인 법적 대응을 시도할 수도 있다. 또한 소멸시효는 채권의 종류에 따라 다르게 적용되므로 채무가 실제로 소멸했는지를 꼼꼼하게 검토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따라서 상속 포기를 고려하는 경우 해당 채무의 법적 효력과 소멸시효를 충분히 확인한 후 신속하게 법적 절차를 진행하는 것이 바람직하다.